얼마 전까지만 해도 최고의 배우 중 한 명이었으나 근래 들어 예전 같은 명성을 빛내지 못하고 있는 러셀 크로우가 분노를 참지 못해 미쳐버린 사이코 운전자로 돌아왔습니다. 몇 편의 영화에서 전성기 시절에 비하면 상당히 비대해진 몸을 보여주면서 세월의 흐름을 느끼게 됐던 배우인데 언힌지드에선 본격적인 악역을 맡았고 실제로도 한 성깔 하는 걸로 유명해서 괜히 싱크로가 좋아 보였습니다. 덕분에 기대까지는 아니더라도 살짝 궁금하게 만들길래 뒤늦게나마 본 결과 러셀 크로우가 연기한 영화 속 캐릭터보다 작가와 감독이 더 사이코 같네요.
You accept my apology?
Just ignore him.
Well, if you could just do the same, we could press reset.
I don't have anything to apologize for.
예고편을 보셨다면 아시다시피 이 영화의 발단은 아주 간단합니다. 어린 아들을 학교에 데려다주는 주인공이 늦잠을 자는 바람에 지각하게 될지도 모를 상황에 놓이게 되는데 하필이면 도로까지 꽉 막힌 와중에 앞차는 신호가 바뀐 걸 몰랐는지 움직이질 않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그냥 넘길 수도 있었겠지만 이미 짜증이 날 대로 난 주인공은 그만 경적을 신경질적으로 두세 차례 울려버립니다. 그렇게 지나간 줄 알았던 앞차가 알고 보니 굳이 주인공을 쫓아와 사과하며 자신에게도 사과해달라고 요구하는 걸 주인공이 거부하면서 엄청난 파국이 시작됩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뉴스에서 심심찮게 나오는 일상적인 사건을 다룬 것 같지만 언힌지드는 아무래도 영화다 보니 극적인 긴장감을 더하기 위해 몇 가지 설정을 추가합니다. 일단 주인공은 가뜩이나 남편과 이혼을 앞둔 채 홀몸으로 아들을 키우는 게 버거워 경제적으로 여의치 않은 상태입니다. 그 바람에 늘 피곤해 시간에 쫓기느라 아들은 지각하기 일쑤였고 급기야 사건이 일어난 날은 자신에게 가장 소중한 고객으로부터 해고까지 당했으니 폭발하기 일보 직전입니다. 한편 주인공을 괴롭히는 사이코 운전자도 별반 다르지 않아 아내와 이혼하면서 탈탈 털린 데다가 심지어 직장에서 잘려 벼랑 끝으로 내몰렸습니다. 이것 때문에 분노를 참지 못한 나머지 전부인과 남편을 살해한 데 이어 집을 불태운 극악무도한 범죄를 일으킨 직후에 정신줄을 완전히 내려놓고 될 대로 되라는 식으로 사는 미친놈에게 걸려 주인공과 주변 인물들이 온갖 고난과 역경을 겪게 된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공교롭게도 두 사람 다 절망적인 삶을 맛본 가운데 부딪힌 게 빌미로 작용해 끔찍한 결과를 부르게 된다는 건데 이 자체는 어느 정도 현실적이고 설득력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껏해야 지나친 폭력만 거듭하면서 허무맹랑한 전개를 이어가다가 끝내는 도통 이해할 수 없는 정신나간 결말로 막을 내리는 괴상한 영화입니다.
What did you do?
Well, why don't you get yourself to a TV? Gonna be a lot of videos soon.
언힌지드처럼 일상적인 공간에서 피해자를 쫓는 가해자가 등장하는 영화는 가장 먼저 처리해야 할 설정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일명 민중의 지팡이 겸 항상 우리 곁에서 5분 거리에 있다고 하는 경찰입니다. 무슨 괴물이나 외계인 내지는 슈퍼히어로 영화의 악당이 아닌 다음에야 피해자는 우선적으로 경찰에 의지하기 마련이니 대다수의 경우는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꾸려나가기 위해 셋 중 하나의 방법을 택합니다. 경찰이 부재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두거나 경찰을 호구로 전락시키거나 두 가지를 적절하게 섞거나. 우리나라는 물론이고 할리우드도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을 즐겨 사용하기 때문에 언힌지드 역시 도입부에서 뉴스를 통해 두 가지 전제를 흘립니다. 첫째는 빈부격차 등의 폐해로 인해 사람들의 일상적인 분노가 치솟는 추세라는 거고, 둘째는 그 영향으로 범죄가 급증하지만 병원과 경찰의 인력이 부족해 애를 먹고 있다는 겁니다.
둘 중에서 전자는 앞에서 말씀드린 줄거리에 그대로 반영돼 있다면 후자는 이 영화의 이야기를 막무가내로 전개하는 데 필요한 정가의 보도처럼 쓰입니다. 이 말인즉슨 사이코 운전자가 활기를 쳐도 경찰의 존재감은 벼룩의 간만큼이나 미미하다는 뜻인데 이미 인력이 부족하다고 공표했으니 웬만하면 좋게 넘어가려고 해도 절대 웬만한 수준이 아니라 정말 너무하다는 생각에 헛웃음이 절로 나옵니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여기가 무슨 고담도 아니고 전 부인과 남편을 죽인 후에 집까지 불태워 용의자로 특정까지 된 흉악범이 자신의 차를 버젓이 타고 다녀도 아무런 제재가 없질 않나 공공장소에서 또 다른 사람을 무참하게 죽인 걸 목격한 사람들이 영상까지 찍어서 제보하는데도 경찰은 코빼기도 안 보입니다. 설상가상 결말부에 가면 <laughs> 경찰이고 나발이고 간에 믿을 놈 하나 없다는 듯이 체념한 주인공이 그 어린 아들을 동원해 사이코 운전자와 맞짱을 뜹니다. 아무리 영화라지만 지극히 일상적인 공간과 소재를 가지고 졸전을 반복하다가 그렇게 말도 안 되는 꼬락서니까지 이르는 걸 보면 작가와 감독이 대체 무슨 깡으로 러셀 크로우를 데리고 이따위 영화를 만든 건지 궁금할 수밖에 없죠.
That's my little brother, okay? And this maniac's gonna hurt him even worse if you don't go get my son.
개인적으로는 언힌지드를 보면서 2018년에 개봉한 최악의 영화 중 하나라고 했던 목격자가 떠올랐습니다. 둘 다 사회현상을 차용해 그럴듯한 주제를 내세웠다고 주장하지만 실상은 그걸 빙자해 개연성이니 설득력이니 하는 건 내팽개친 채 오로지 폭력과 자극을 일삼는 데 몰두한 탓에 처참한 완성도와 더불어 불쾌감을 선사한다는 것에서 그랬는데 실제로 사람을 여럿 죽인 범죄자 때문에 출동하는 경찰이 달랑 혼자 와서 화를 자초하는 장면이 있는 것까지 동일합니다. 게다가 목격자는 말도 안 되는 억지 논리로 끊임없이 주인공을 감싸주려고 해서 짜증을 유발한다면 언힌지드는 정반대로 주인공을 졸지에 민폐덩어리로 취급합니다. 이 영화는 주인공과 사이코 운전자의 충돌만으로 상영시간을 팽팽하게 유지할 자신이 없었는지 주인공의 가족과 주변 사람을 끌어들이는 것으로도 모자라 생면부지의 외부인까지 서슴없이 희생시킵니다. 개중에는 선의를 가지고 도와주려던 사람까지 있어서 관객들로 하여금 주인공만 아니었다면 또는 주인공 때문이라는 오해와 오판을 불러 미움을 사게 하기에 충분합니다. 더 나아가 전 결말을 보면서 두 번이나 아연실색했는데 스포일러라 자세히 말씀드릴 순 없지만 그 대목에서 굳이 주인공과 아들을 미소짓게 한 것도 굉장히 황당한 데 이어 마지막 장면을 본 후에는 저렇게까지 개판을 치고도 대체 뭔 말을 하고 싶었던 건지 작가와 감독조차도 모를 거라고 확신했습니다. 결정적으로 바로 그 마지막 장면은 주인공을 민폐로 취급해도 되게끔 하는 미끼까지 던지는 꼴이라 더더욱 불쾌하고 짜증납니다. 마치 인터넷에 널리고 널린 악플러들이 그런 것처럼 일상적으로 쌓여가는 분노를 통제하지 못하고 하나만 걸리라는 식으로 먹이를 찾다가 갖은 형태의 폭력으로 쏟아내는 사이코 운전자와 사과 한마디 안 한 것 때문에 감당할 수 없는 공포와 비극에 시달리는 주인공을 통해 안타까운 현실을 반영하려 한 의도는 좋았으나 그 끝에서 남기는 메시지는 허무맹랑하기 짝이 없는 데다가 줄곧 계산착오로 내놓은 결론에 함몰된 채 맹목적으로 질주하는 바람에 자극 일변도인 과정도 형편없어서 좋은 연기를 보여준 배우들이 아까울 따름입니다. 부디 이 영화가 현재 러셀 크로우의 입지가 어떤지를 보여주는 게 아니기만을 바랍니다.
You're gonna need it.